이 말에서 사도는 이 서신에서 의도한 주요 사항, 즉 그들이 이미 귀중한 믿음을 얻었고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된 그들로 하여금 은혜와 거룩함에서 진보하도록 격려하고 참여시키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좋은 시작이지만 우리가 이미 완벽했던 것처럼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사도는 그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더하기를 기도했고 이제 더 많은 은혜를 얻기 위해 힘쓰라고 그들에게 권고합니다. 우리는 기회가 있는 대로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을 권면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기를 바라는 것을 얻기 위해 모든 합당한 수단을 사용하도록 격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종교에서 어떤 진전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노력에 매우 부지런하고 부지런해야 합니다. 온 힘을 다하지 않고는 거룩함의 사업에서 어떤 근거도 얻을 수 없습니다. 종교 사업에 게으른 사람들은 그것을 아무것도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면 힘써야 합니다. 여기에서 신자의 길이 단계별로 어떻게 표시되는지 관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는 미덕을 얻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뒤따르는 지식, 절제, 인내가 그것과 결합되어 사도는 그것들을 네 가지 기본 덕목, 즉 모든 덕이나 덕행을 구성하는 네 가지 요소를 쫓는 데 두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자는 선한 일을 힘쓰라. 티 3, 8 는 신실한 말이요 끊임없이 주장할 것이니 여기에서 미덕으로 믿는 자가 설 수 없는 힘과 담대함을 이해할 수 있느니라. 선한 일에 풍성하고 탁월함으로 말미암아 선한 일을 위하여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해야 한다. 잠 28, 1. 교리를 고백하거나 복음의 의무를 실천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비겁한 기독교인, 그리스도께서 다른 날에 그를 부끄러워하실 것을 기대해야 합니다. 그 악한 날에 너희는 마음이 낙심하지 말고 모든 대적을 대적하는 일에 담대히 나타나 모든 원수 곧 세상과 육체와 마귀와 또한 사망에 대적하라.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덕이 필요하며 죽을 때 매우 유용할 것입니다. 신자는 덕의 지식을, 용기의 신중을 더해야 한다. 우리의 믿음보다 앞서야 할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지식이 있으며 시 9시 10분 우리가 알기 전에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알고 준수해야 하는 의무에 대한 적절한 상황이 있습니다. 우리는 정해진 수단을 사용하고 허용된 시간을 준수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중함은 우리와 관계를 맺는 사람, 우리가 속해 있는 장소와 회사를 고려합니다. 모든 신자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의무가 수행되어야 하는 적절한 방법과 순서, 그리고 그것을 수행하는 방법과 방식에 대해 지도하는 데 유익한 지식과 지혜를 추구해야 합니다. 지식의 절제를 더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생에 좋은 것을 사랑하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절제하고 온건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일 우리가 외적인 위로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그것들의 가치와 유용성이 영적인 자비보다 훨씬 열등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육체적 운동과 육체적 특권은 거의 유익하지 않으므로 그에 따라 존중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복음은 정직뿐만 아니라 절주를 가르칩니다. 우리는 고기, 음료, 의복, 잠, 오락, 신용과 같은 자연적 생명에 좋은 것을 바라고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절제해야 합니다. 이것들을 추구하는 지나친 욕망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추구하는 간절한 욕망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것들을 정당한 것보다 더 많이 취하는 사람들은 그들에게 마땅한 것을 하나님이나 사람에게 돌려줄 수 없습니다. 온전한 역사가 있어야 할 절제에 인내를 더하라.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온전하고 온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을 것이니. 약 1, 4. 이는 우리가 환난을 위하여 났고 천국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거쳐야 함이니라. 인내를 일으키는 것은 바로 이 환난, 로마서 5, 3입니다. 즉, 이 은혜를 행사하고 증가시키는 경우가 필요합니다. 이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침묵과 복종으로 모든 재난과 십자가를 집니다. 오직 우리에게 모든 환난을 지우는 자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의 고난이 우리가 지을 죄보다 가벼운 줄을 인정하고 그 고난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보다 더 없는 줄을 믿으며 인내의 경건을 더해야 하리니 이것이 곧 인내의 열매니 이는 경험을 행함이라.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인내로 참을 때 그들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사랑의 친절에 대한 경험적 지식을 얻습니다. 그분은 매로 그들의 죄악을 징계하시고 채찍으로 그들의 범법을 징계하실지라도 그의 자녀들에게서 그것을 거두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시 89, 32. 이로써 그들은 참된 경건이 있는 어린아이와 같은 두려움과 경건한 사랑에 이르게 되었나니, 우리가 형제 우애 곧 부드러운 우애를 같은 아버지, 같은 주인의 종, 같은 가족, 같은 나라로 가는 나그네, 같은 상속자, 그러므로 순수한 마음으로 뜨겁게 안일한 사랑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가까이 있고 사랑하며 우리가 특별히 기뻐하는 자들로 모든 인류에 대한 사랑, 즉 선의의 사랑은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우리의 기쁨의 사랑에 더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한 혈통으로 모든 민족을 만드셨고 모든 사람의 자녀들은 같은 인성을 공유하고 모두 같은 자비를 받을 수 있으며 같은 고난을 당하기 쉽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보다 위험 있는 자들이지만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재난을 동정하고 그들의 필요를 구제하고 기회가 있는 대로 몸과 영혼의 복지를 증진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선하지만 특히 이스라엘에게 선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앞서 언급한 모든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모든 선한 일, 즉 첫 번째 돌판과 두 번째 돌판의 의무, 능동적 순종과 수동적 순종, 그리고 하나님을 본받아야 할 봉사를 위해 철저히 준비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에게 순종하기만 하는 것들, 그러므로 부지런하고 지칠 줄 모르고 그것들을 추구하도록 우리를 참여시키기 위해 사도는 이러한 것들을 얻고 풍성하게 하기 위해 성공적으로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더 많은 이점을 제시합니다. 8절. 좀 더 일반적으로 8절. 이러한 일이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거나 게으르게 하거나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방식에 따라 우리는 표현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유다의 모든 왕 중에 가장 비열하고 경노한 아하스에 관하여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지 아니하였다고 말할 때 왕하 16, 2 우리는 그것이 그의 생애에 대한 다음 기록이 보여주듯이 그는 가장 불쾌하고 가증한 일을 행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기독교적 은혜의 존재와 풍성함이 우리를 활동하지 않거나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할 때 우리는 그것이 우리를 모든 실제적인 기독교에서 매우 열성적이고 활기차고 활기차고 활동적으로 만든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의의 일에 큰 열매를 맺느니라. 이들은 하나님께 많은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며 이는 사람들 가운데서 많은 열매를 맺음과 지식의 풍성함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그들의 주님으로 인정하고 그가 그들에게 하라고 주신 일을 넘치게 함으로 스스로 그분의 종이 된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의 은혜에 다른 은혜를 더하는 데 필요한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그리스도인의 은혜가 마음에 있는 곳에서 그들은 서로를 향상시키고 강화하며 격려하고 소중히 여깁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번창하고 자랍니다. 사도가 8절 시작 부분에서 암시하듯이 은혜가 넘치는 곳에는 선한 일도 넘칠 것입니다. 그러한 경우에 사도는 증거한다. 9절. 거기에서 그는 열매를 맺게 하는 열매를 맺게 하는 은혜가 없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지 설명합니다. 앞서 언급한 은총이 없는 사람은 또는 그런 은총을 가진 척하거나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들을 사용하거나 향상시키지 않고 맹인입니다. 즉, 다음 단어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영적인 것과 하늘에 속한 것에는 눈이 멀었습니다. 그는 멀리 볼 수 없습니다. 그는 이 악한 현 세상을 볼 수 있고 행하고 있지만 다가올 세상을 전혀 분별하지 못하여 영적 특권과 하늘의 축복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기독교의 탁월함을 보는 사람은 영광과 영예와 불멸을 얻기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한 모든 은혜를 얻기 위해 부지런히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은총을 얻지도 않고 추구하지도 않는 곳에서 사람들은 겉으로나 이해상으로는 아주 멀리 떨어져 있지만 실제로는 아주 조금 떨어져 있는 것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을 그들에게서 멀리 두었습니다. 저 세상의 엄청나게 큰 일에 눈이 멀고 하나님께서 의인에게 베푸실 영광스러운 보상의 실제와 확실성, 위대함과 가까움, 경건하지 않은 자에게 무서운 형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그들의 믿음의 덕과 지식 등을 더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든 불행은 아닙니다. 미래가 무엇인지 분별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세례를 받았고 수단이 있었고 마음과 생활의 거룩함에 대한 의무 아래 놓였다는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세례를 받음으로써 우리는 죄에 대항하는 거룩한 전쟁에 참여하고 육신과 세상과 마귀에 대항하여 엄숙히 싸워야 합니다.